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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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, 깜짝아, 깜짝.
미로야, 가자.
가자. 잘 가.
아.
어? 어디야?
미로야, 어딨어? 형, 내가 카메라 소리 낼게.
안 들려.
안 들려?
뭐 이상한 깡깡 소리 들리.
형, 그 새끼 리얼 개무서운 새끼야.
우와! 어! 야!
어,
나 못하겠어. 나 못하겠어.
아이요.
나 죽었어.
형, 어딨어?
나 죽었다고, 미친놈아.
형, 다시 안으로 들어와.
족가.
오케이, 다시 가자, 다시 가자, 다시 가자, 다시 가자, 다시.
아이, 나 목소리 나갔어.
<laughs> 아요.
어, hi요, 니와? 니 hi요?
오케이, 예.
오케이, 가자, 가자, 가자. 나 지금 목소리 나갔어.
<laughs> 나온 것 같아, 씨발.
어, 진짜 나갔어, 지금.
어, 나 깡깡 소리 들려, 지금, 깡깡. 나 깡깡이 앞이야, 지금.
난 모르겠어. 어!
밀어, 일로, 밀어, 밀어, 밀어.
오늘. 우와! 길막.
<laughs>
어! <laughs> 밀어, 밀어, 밀어.
이 새끼 밀어, 이 새끼 밀어, 이 새끼 밀어, 이 새끼 밀어, 이 새끼 밀어.
니마이?
아이.
이 차 운전할래. <laughs> 오빤 강남스타일. 야, 내 피가. 야.
어, 왜?
내 앞에 가.
아! 아, 뭐야? 어, 꿈인가? 야, 야, 나와, 이 개새끼야.
여기 있는 것 같아. 여기 기대봐.
아, 뒤쪽에, 뒤쪽에, 뒤쪽에. 뒤쪽으로 한 거 보자. 어!
야, 여기 있다.
어, 이 새끼 바로 앞에 있어. 이 새끼 밀어, 이 새끼 밀어.
그, 둘, 야.
돌 빗나갔어, 이 개 같은 거. 어, 씨발!
오!
존나 무서운 새끼, 이거. 빨리 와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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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, 배터리 하나씩 먹자.
어, 오케이, 오케이.
요!
어, 개 밀어, 일로, 밀어, 일로. 어, 씨발. <laughs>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앉아서 가자, 앉아서. 어! 아니, 이 새끼 왜 여기다 박고 있어, 이 새끼 봐봐, 이 새끼.
아, 뭐야?
<laughs>
어, 뭐야, 이 새끼 왜 여기 있어, 근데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아이, 씨발.
아니, 씨발, 돌멩이. 어! 형, 가까이 붙었는데 돌멩이 던질게. 자, 모르겠다! 자, 씨!
돌멩이.
어. 그걸로 걸째 맞춘 채 스턴 되거든? 그때 딱 도망치는 거야.
이렇게 간다, 간다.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간다, 간다, 간다. 그러니까 붙어있지, 붙어있지.
어.
간다, 간다.
형 돌멩이 들어.
이걸로.
내 후레쉬 비춰줄게. 있다, 있다, 있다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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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<laughs> 미로야. 나도 간다.